내일도 큰 일교차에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하늘이 괜히 강한 볕이 내리쬐면서 오늘 낮에는 늦더위가 이어졌는데요. 특히 제주도는 고온 다습한 수증기가 유입되면서 역대 가장 늦은 폭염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내일도 낮 동안에는 서울이 27도까지 오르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며 다소 덥겠고요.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서늘하겠습니다. 일교차가 큰 만큼 체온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또 내일도 호남과 경남 지방에서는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 양은 5에서 20mm 가량으로 많진 않겠습니다. 반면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는데요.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18도, 대구는 19도로 출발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27도, 원주 28도, 대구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작전기상입니다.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말과 휴일 사이 또다시 전국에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이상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